안녕하세요. 희야입니다. 이번 시간은 조리개 부분과 안감 파우치를 만들어 합봉하면서 텀블러 파우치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원단은 위쪽 시접을 접어놓은 상태에서 바닥 쪽으로 일 센티미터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트임 위치입니다. 조리개 원단은 겉과 겉면이 마주보게 겹쳐주세요. 바닥부터 트임까지만 시접 일 점 오 센티미터로 박음질하겠습니다. 시접 일 점 오 센티미터는 시접자를 이용해서 봉제선을 그리겠습니다. 박음질된 시접을 가름솔합니다. 우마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다림질이 가능하십니다. 박음질 되지 않은 곳까지 가름솔로 다림질 해주세요. 가름솔된 시접은 반을 접어 넣어 다림질합니다. 시접 끝 영 점 이 센티미터 상침합니다. 위쪽 시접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다림질 되어 있을 거예요. 다림질된 시접을 접어서 정리하고 영 점 이 센티미터 끝상침합니다.
조리개 부분은 완성입니다. 안감 파우치를 만들겠습니다. 무늬 원단은 겉과 겉면이 마주보게 겹쳐줍니다. 옆선 시접은 창구멍을 제외하고 일 센티미터 박음질합니다. 시접을 가름솔합니다. 창구멍 부분은 원단을 살짝 당겨주시면 시접을 다림질하시기 편하세요. 옆선의 중심과 바닥의 중심을 핀을 꼽아 고정합니다. 시접 일 센티미터 수성펜으로 그려주세요. 바닥 시접을 박음질합니다. 안감 파우치 완성입니다. 조리개와 안감, 겉감, 몸판 원단의 중심을 표시해줍니다.
조각을 합봉합니다. 영상을 잘 봐주세요. 안감으로 만든 파우치와 조리개 부분은 안쪽이 보이도록 놓아주시고 겉감 파우치는 겉쪽이 보이도록 뒤집어 주세요. 조리개 부분을 안감 파우치 안에 그대로 넣어서 옆선을 맞춰줍니다. 겉감을 안감 안으로 넣어야 하는데요. 안감보다 겉감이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아래쪽은 접어서 넣어 볼게요. 안감의 겉과 겉감의 겉부분을 마주보게 겹쳐줍니다. 길이가 다른 파우치의 경우 사이즈가 큰 겉감에 작은 파우치인 안감을 넣는 것이 더 편한 방법인데요. 직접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감과 안감의 원단 두께가 다릅니다. 안감 원단이 더 늘어남이 많기 때문에 봉제를 하면서 원단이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늘어남이 적은 원단을 위로 올려놓고 박음질하기 위해 안감 파우치에 겉감 파우치를 넣어 주었습니다. 겉감 파우치와 조리개, 안감 파우치의 옆선을 맞춰 핀을 꼽아주세요. 중심 부분도 위치를 맞춰 핀을 꼽아줍니다. 시접 일 센티미터 박음질합니다. 안감의 창구멍으로 파우치를 뒤집어 주세요. 텀블러 파우치의 완성 라인은 처음 겉감에 이 점 오 센티미터 다림질한 부분입니다. 일 센티미터 시접 박음질이 되었기 때문에 일 점 오 센티미터 부분이 다림질 되어 있을 거예요. 안감 포켓을 넣고 시접은 전부 입구 쪽으로 넘어가도록 매만져 주세요. 입구 쪽 시접 영 점 이 센티미터 끝상침합니다.
봉제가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잘못된 부분이 없다면 안감의 창구멍은 영 점 이 센티미터 상침하며 마무리합니다. 중간 굵기 면끈을 준비해 주세요. 손목끈이나 크로스끈을 만들지 않으신다면 오십 센티미터 두 개를 준비합니다. 끈 두 개는 영상처럼 엇갈리게 들어가야 합니다. 고무줄 끼우기에 면끈을 끼우고 옆고리부터 시작해서 조리개를 한 바퀴 돌아 옆고리로 끈을 빼주세요. 나무 구슬에 면끈을 넣고 끝부분은 묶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면끈을 넣어주세요. 텀블러 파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손목끈이나 크로스끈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조리개에 들어가는 면끈은 사십 센티미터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조리개 부분의 끈은 엇갈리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옆고리 부분의 굵은 면끈은 원하시는 길이로 자르시고 옆고리에 넣어서 나무 구슬을 통과시켜 주신 후 매듭을 지어줍니다. 텀블러 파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조리개를 만들어 겉감과 안감 파우치를 합봉시키며 텀블러 파우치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봉달 에코백의 디자인을 확인하고 클래스에서 배우시는 내용에 대해 알아봅니다.